인기 가수들은 오래전부터 모창 가수들이 생겨났습니다. 조용필, 태진아, 패티김, 밤실이, 너훈아 등 대중음악계의 한자리를 차지하며 이들은 노래와 무대를 통해 대중과 소통해왔습니다. 하지만 평생 짝퉁이라는 이야기를 듣다가 떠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나훈아의 모창 가수로 유명했던 너훈아로 그의 본명은 김갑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은 폐암 투병 중 구충제 복용 이후 호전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지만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난 개그맨 김철민입니다. 너훈아로 이십여 년을 살아온 김갑순은 지난 이천십사 년 일월 십이일 간암으로 숨을 거뒀습니다. 그의 나이 오십칠 세였습니다. 그는 이 년간 간암 투병을 하면서도 밤무대와 행사에서 음악에 대한 애정을, 무대에 대한 열정을, 가수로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생전 너훈아는 진짜 나훈아가 오려면 오천만 원은 줘야 합니다. 저 너훈아는 그냥 왔습니다라는 유쾌한 멘트로 공연의 분위기를 달궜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은 너훈아와 더불어 모창 가수들을 짝퉁이라며 무시했습니다. 세상을 떠난 뒤에야 본명으로 불릴 수 있었던 너훈아, 김갑순의 삶을 되돌아보며 고인을 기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충남 논산에서 소를 키우며 농사일을 돕던 고등학생 김갑순은 일을 할 때면 언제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며 박수갈채를 받는 가수가 된 자신의 모습을 꿈꿨습니다. 그의 어머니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해 어머니는 소 한 마리를 팔아 어렵게 돈을 마련해줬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아들에게 돈을 쥐어주며 갑순아, 이 돈 가지고 서울 가서 내 이름으로 노래 내서 꼭 출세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김갑순은 전 재산과 다름없는 소판 돈을 들고 가수가 되기 위해 홀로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밤무대 허드렛일 십수년 끝에 천구백팔십팔 년 그토록 소원했던 김갑순이란 이름을 내건 앨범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별한 지 몇 해냐 두고 온 산마나 해당화 곱게 피는 내 고향은 명사십리로 시작하는 그의 노래 명사십리는 가요 무대에도 소개됐습니다. 텔레비전 가요 프로그램 무대에도 올라갔으니 이제 성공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겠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그의 청운에 부푼 꿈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신곡을 발표한 이후 앨범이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하면서 오랜 무명 생활이 시작된 것입니다. 무명 생활이 길어지면서 그는 노숙인, 일용직 노동자로 전전하기도 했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막노동자로 그도 안 되면 노숙으로 버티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렇게 김갑순은 결국 어머니가 있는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수의 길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고향으로 내려갔던 그는 우연한 기회에 나훈아 모창대회에 나가 금상을 수상하게 됐고 그 계기로 가수 나훈아의 모창과 모방을 하게 됩니다.
그가 본격적으로 모방 가수의 길을 걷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개그맨 고 김형곤을 만나면서부터입니다. 김형곤은 그에게 너훈아라는 예명을 만들어줬고 그렇게 무명 가수 김갑순은 너훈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모창 가수 너훈아에게 열려있는 무대는 많았습니다. 내가 내 이름으로 살겠다고 나섰을 땐 다들 등을 돌리던 이들이 내가 나의 길을 포기하고 저기 저 빛나는 별을 흉내내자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 꽁개인 달기라고 나훈아를 모실 여력이 안 됐던 밤무대가 그에게 문을 열어줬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이 년 에스비에스 개국 기념으로 열린 나훈아 모창대회에서 나훈아를 직접 만나기까지 했습니다. 나훈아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평생의 동지 박승찬과 함께였습니다. 참고로 방송에서 가부장적인 모습을 보이며 사십 년간 삼시세끼 열처 반상을 차린 아내를 식당 직원처럼 대해 시청자들에게 분노를 샀던 인물은 너훈아가 아닌 나훈아였습니다. 같은 모창 가수이면서 외모도 비슷해 종종 두 사람을 두고 혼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너훈아로 살았던 지난 이십오 년간 김갑순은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김갑순이라는 이름으로는 중앙무대는 고사하고 밤무대조차 서기 어려웠지만 너훈아는 달랐습니다. 그는 사계절 상관없이 하루 스케줄을 소화하는 이미테이션 가수 세계의 톱스타였습니다. 밤무대에서도 너훈아를 모셔가라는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그야말로 유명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나훈아가 되기 위해 나훈아 원곡 테이프를 듣고 또 들었습니다. 하루에 나훈아 노래만 오십 곡 이상을 불렀습니다. 나훈아와 조금 더 비슷해지기 위해서 얼굴 성형까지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말씨가 입에 배어 있어야 한다며 한사코 고향이 아닌 경상도 사투리를 쓰던 그였습니다. 그는 생전한 인터뷰에서 내가 나훈아 씨는 아니지만 라며 너훈아로 사는 인생의 보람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너훈아로 살았던 지난 이십오 년의 세월이 행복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공연을 본 관객들은 격려와 환호를 보냈지만 비웃음과 야유를 보내는 관객도 있었습니다. 특히 밤무대 공연을 할 때면 술에 취한 손님들이 그에게 내가 나훈아야 임마, 가짜 나훈아라며 무대에서 내려올 것을 강요할 때도 있었습니다. 나훈아의 그림자 인생을 사는 그에게 짝퉁, 가짜라는 비아냥은 큰 상처였습니다. 밤무대 엠씨들은 관객을 웃기기 위해 이미테이션 가수들을 놀려댔습니다. 너훈아 씨 어머니는 물 떠놓고 기도하신다면서요? 진짜 나훈아야 후딱 가거라. 그래야 우리 너훈아가 뜬다. 누군들 남의 흉내를 내는 것으로 평생을 살고 싶었을까요? 밤무대 사회를 보는 친한 동생이 그의 간곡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계속해서 짝퉁 나훈아라고 소개하자 십 년간 등을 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는 언젠가는 김갑순이라는 이름으로 가수 생활을 할 것이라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훈아도 무대도 늘 처절한 애증의 대상이었지만 그럼에도 그는 자신을 찾는 곳이라면 얼굴을 비췄습니다. 언젠가 제 본명으로 이 집을 내서 성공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품고 그는 퀵서비스 오토바이를 불러 타고 다니며 행사를 뛰었습니다.
아들의 중국 유학길에 아내가 동행하면서 홀로 남은 그는 더더욱 쉴 수가 없었습니다. 짝퉁 나훈아라는 이야기를 듣는 게 자식 앞에서 부끄러웠지만 그래도 그는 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또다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간암 삼 기 판정을 받은 그는 자신에게 살 날이 길어야 사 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투병 생활을 하는 것이 알려지면 무대에 오르지 못할까봐 병을 숨겼습니다. 그는 어차피 얼마 살지 못할 거라면 편한 마음으로 노래하다가 무대 위에서 쓰러지겠다라고 말하며 끊임없이 공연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공연 중 쓰러져 그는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찾는다는 말에 복수로 부른 배와 주렁주렁 꽂힌 파이프를 숨긴 채 세상을 떠나기 이십 일 전쯤 지적장애인 보호시설을 찾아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무대가 됐습니다. 동생 김철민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형은 투병 중에도 마이크를 놓지 않았습니다. 복수에 물이 차서 튜브를 차고 있으면서도 지인들에게 노래를 불러줬는데 그날 눈물바다가 됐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김갑순은 동생에게 난 평생 나훈아 이미테이션 가수 너훈아로 살았다. 넌 나처럼 가짜로 살지 말고 김철민이라는 이름으로 가수에 도전하길 바란다라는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의 동생 김철민은 형의 유언대로 마지막까지 노래를 놓지 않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아플 때마다 꿈에서 자신에게 강을 건너오라고 형이 부른다고 이야기하던 그 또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형의 곁으로 떠났습니다. 너훈아 김갑순이 떠난 후 많은 이들은 그의 유언대로 가짜로만 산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이름이 비록 널리 알려지진 않았지만 가수로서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이제는 하늘의 무대에서 김갑순으로 원 없이 동생과 노래를 부르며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